하이트진로가 고품질 와인을 출시하며 와인 포트폴리오를 강화합니다. 프랑스 남부 론 지방의 대표적 레드와인 제조 와이너리 지공다스 라 꺄브의 와인 이 종을 출시합니다. 천구백오십육 년에 설립된 지공다스 라 꺄브는 현재 칠십삼 개 와인메이커로 구성되어 있는 협동조합입니다. 포도 수확은 모두 수작업으로 진행하며 정기적으로 각 와인메이커들의 농장을 방문하여 와이너리 특성에 부합하면서도 품질을 최적화할 수 있는 포도 재배 방법을 함께 고민하고 결정합니다. 지공다스 셀러브레이션은 지공다스 아펠라시옹의 탄생 오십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만든 고급 한정판 와인입니다. 최상의 포도만으로 생산량을 제한하며 풍성한 향과 부드러운 질감이 특징입니다. 지공다스 시테르 드 보아 뇌프는 오래된 나무에서 재배한 포도만을 사용하여 만들어내는 지공다스 라 꺄브의 최고급 와인입니다. 십이 개월간 새 오크통에 숙성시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며 진한 과일향과 은은한 삼나무향을 느낄 수 있습니다.